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당신을 위한 해답. 실패했다고 멈추지 마라. 열심은 실패를 돌파하는 유일한 힘이다. 오늘의 실패는 내일의 발판이 된다. 쓰러졌다면 더 강하게 일어나라. 열심은 끝내 승리로 보답한다. 거대한 성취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는다. 작은 습관을 열심으로 반복할 때 평범이 비범으로 바뀐다. 오늘의 작은 열심이 내일의 기적을 만든다. 세상은 노력하지 않는 자를 기다려주지 않는다. 경쟁에서 앞서려면 단 하나, 열심뿐이다. 남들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순간 승부는 갈린다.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다. 그러나 열심으로 채운 한 시간은 게으름의 하루를 압도한다. 시간을 지배하는 자가 인생을 지배한다. 열심으로 오늘을 불태워라. 젊음은 두 번 오지 않는다. 오늘의 열심은 미래의 나를 만든다. 미루지 말고 도전하라. 열심은 젊음을 가장 빛나게 하는 보석이다.